확실해 이거? 경찰이 제대로 찍어서 그 또라이 새끼도 맞아. 그 새끼가 범인이면 안 되는 거잖냐.
서둘러. 무슨 일 있어도 먼저 확보해. 알았어?
에이, 왜 이러실까? 그렇게 쇼부가 안 붙지.
네가 아직 날 잘 모르지? 난 그 새끼들이 누군지 관심 없고 걔들이 범인인지 아닌지만 알면 되는데 뭐 문제 있어?
기관 내 새끼를 그냥 놔둔다고 했습니까?
북에서 온 귀빈이라.
니들 주제 어디 능력되면 한번 그래 보시든가.